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가명을
본명과 소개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문경 씨부터 본명과 가명을 소개해 주세요.
일단 본명 똑같이 문경입니다. 김문경. 그리고 헷갈리셨나 본데 우리 지금 이름이 이어지는 겁니다. 자, 제 이름은 언즈입니다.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러면은 저가요 언즈 동생 이렇게 부르면 기분이 좋을 것 같나요? 안 좋을 것 같나요?
좋죠? 언제의 뜻을 알려줄게요. 언제나 언제나 지라앨리스라는 공주는 없지만 그냥 제가 지어낸 공주란 뜻입니다. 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우리 누나의 본명과 가명을 소개하겠습니다.
저의 본명은 김문정입니다. 그리고 저의 가명은 미니입니다. 미니는 작 이거의 뜻은 작 지금은 작게 시작하지만 나중에 더 커질 거란 뜻입니다. 저 보통은 그 누나의 우리 둘이 합치면 미니 언즈입니다.
자, 봐봐요. 미니 언즈.
언즈.
미니 언즈.
미니 언즈.
근데 글자 오른쪽부터 시작하지 않나요?
아니요 누나부터 이제 보통 말을 하니까 그래서 문정 문정 TV도 문정 문경 TV도 누나가 먼저니까 가명도 미니
언즈.
이렇게 하는 거죠.
누나가 원 먼저 태어났으니까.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또 질문하고 싶은 거 하나 있나요? 문경?
네.
뭔데요? 우리 언즈
혹시 지금 미니 언즈인데 미니의 뜻은 뭔가요?
말했잖아요.
미니 언즈 아니 미니의 한국어 뜻 말고 뭐 저처럼
아 미니의 뜻은 미니 미니처럼 아니 이건 뜻이 아니라 그냥 우리도 이어서 만든 거고요. 우, 저희의 구독자 애칭은 우주둥이입니다. 자, 만약 우리 채널을 구독해 주신다면 일주일 안에 행운이 찾아올 겁니다. 우리 우주둥이들 다음 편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우주둥이들 안녕히 가세요. 채널 구독, 구독, 구독 플리즈, 구독 플리즈, 구독, 구독 지금 구독 버튼 누르세요.
구독 구독.